네, 문화가 소식입니다. 오늘은 고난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봤던 부부의 삶을 담은 영화와 고난 가운데 희망을 품도록 돕는 책, 그리고 가정의 달에 읽으면 좋을 가족 동화를 소개해드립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말기암 부부의 투병과 영적 깨달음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 교회 오빠가 오는 5월 16일 개봉합니다. 딸의 출생으로 기쁨을 누려야 할 부부. 하지만 산후조리원을 나오자 들린 건 남편 이관희 집사의 대장암 4기 소식.
욥에게 소중한 것들 하나씩 하나씩 다 씻어가지고 안 되는데 무슨
남편의 치료가 끝나자 들려온 건 아내의 혈액암 4기 소식.
8차 제 아내가 5월 제가 또 이게 가만히 묵상해 보면 막 그런 기분이
이 시대의 욥으로 불릴 정도로 고난의 연속을 겪었지만 부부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늘의 뜻을 구했습니다.
관이가 언제까지 버티는지 한번 시험해 보자고 순간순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부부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죽고 오직 예수님만 사는 삶이 멋있고 어렵게 보이지만 생과 사의 경계에선 우리는 그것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라고 말했던 남편 이 집사.
저도 하나님을 얼마나 좋아하고 사랑하지 않나.
투병 중에도 초연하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부부의 모습이 신앙인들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갈 예정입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할 거를 찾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삶에 지친 영혼들이라면 듣기만 해도 눈물 날 것 같은 제목, 빛의 자녀교회 김영민 목사가 건네는 위로의 편지, 많이 힘드셨죠입니다. 마음을 디자인하다와 빛이 들어오다, 크게 두 장으로 구성된 책은 김 목사가 겪은 경험과 영성을 담은 글을 통해 독자에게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평화와 건강한 삶을 전하고 있습니다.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단순한 인간의 위로가 아닌 하나님의 위로를 느낄 수 있도록 내용에 맞는 성경 구절과 신앙적 묵상을 해볼 수 있게 돕는 오늘의 위로 엽서 부분도 삽입됐습니다. 믿음, 감사, 찬송 세 가지 방법으로 세상에 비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때 우리 모두 샤인 영성으로 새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김 목사의 뜻이 문장마다 담긴 책입니다. 다가오는 가정의 달 5월에 어울리는 책이 있습니다. 긍정의 힘과 사랑의 힘을 길러주는 가족동화, 그래, 그래입니다. 아빠와 함께 길거리에서 군밤 장사를 하는 동화 주인공 구름이, 지병에 있는 엄마의 병이 낫길, 군밤 장사가 잘 되길 바라며 밝은 모습으로 삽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나쁜 사람에게 군밤 장사를 할 자리를 뺏겨 여기저기 헤매다가 교회에서 봤었던 미진이 누나를 만나게 됩니다. 구름이의 딱한 사정을 학원 원장에게 얘기한 미진이 누나. 원장은 학원 앞에서 군밤 장사를 하도록 허락하고 구름이에게 장학금을 주며 교육의 기회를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어린이들에게 어려운 상황에도 자신감을 갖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자고 말하는 동화. 긍정의 힘이 스스로와 주변, 인생까지 바꾼다고 믿는 김수영 작가는 그래, 그래를 통해 가정마다 웃음을 되찾고 행복을 찾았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네, 이번 동화는 제 개인적으로 네 번째 동화인데요. 저는 주로 가족 동화를 많이 썼어요. 왜냐하면은 가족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요즘에 없잖아요. 어린이들에게 긍정의 힘을 길러주고요. 그리고 가족 사랑의 힘을 길러주기 위해서 특별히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제가 책을 준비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